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블록스피스 코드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현재 녹화 날짜 2월 7일입니다. 게임 링크와 모든 코드들 설명란에 추가했어요. 먼저 신규 코드부터 할게요. 코드 입력은 왼쪽에 이 조그만 트위터 마크 누르고 여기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ShutDownFix2래요. S 대문자, D 대문자, F 대문자, 끝에 숫자 2입니다. 2배 경험치를 주는데 몇 분인지는 모르겠네요. 40분간 경험치를 주네요. 40분간 2배 경험치. 매우 좋습니다. 현재 되는 모든 코드 현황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해외 사이트에서 찾은 코드 정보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